여긴 블랙아웃 때마다 꿈에서 나타났던... 그런데 그 잠자리 자식은 왜 안 보이지? 어? 아! 팔이! 내 팔이! 뭐야 이거? 내 몸을 점점 삼키고 있어!
내게 부탁할 것이 있단다, 봄아. 장수찬이 블랙아웃에 빠졌을 때 뭔가 심상치 않은 게 느껴졌다. 섭취의 영향과는 또 다른 무언가가. 네가 옆에 붙어 다니면서 장수찬을 봐줬으면 한다. 스스로 제어하는 데 성공하면 좋겠지만 최악의 경우 네가 블랙아웃을 막아줘야 한다.
막아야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
빈틈투성이구만. 지금 주입하는 독은 내가 고문용으로 쓰기 위해 개발한 독성을 3배로 응축시킨 칸타리딘이다. 죽어라. 이걸로 니놈은 100% 즉사. 안 통했어. 어째서? 게다가 맨손으로 날 만졌는데 멀쩡하다고? 그럴 리! 무슨 힘이... 오지마! 오지마! 겨우 곤충인간 몇 놈 잡는데 저희들 가면이 둘이나 필요합니까?
적들의 전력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콤플렉스 간의 상성은 변수가 될 수도 있다. 최악의 경우엔 둘 중 하나를 희생해서라도 잡도록.
어이 처형인, 보스의 명령이야. 발 하나쯤은 희생해서라도 완수해야지. 안 그래?
섭취? 동료의 팔을 먹고 있어.
개체마다 섭취의 영향력은 제각각이라지만 역시 강한 놈을 먹으니 효과가 바로 나오는군. 그나저나 맛이 죽이는데 먹이 훈련 개체들은 이런 기분이었다는 건가? 어차피 정복했는데 한 발이면 되니까 남은 하나 정도는 먹어치워도 괜찮겠지? 너 왜 하늘을 날고 있는 거지?
뭐 이런 괴물이.
이게 장수찬의 블랙아웃? 설마 나까지?
괜찮아? 많이 다쳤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빨리 돌아가서 치료받자.
자력으로 돌아왔어?
결국 또 블랙아웃에 지고 말았구나. 그 펫샵 녀석들 엄청난 몰골이었어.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니. 이대로 가다간 정말로 괴물이 되는 건...
와, 장수찬 아니었음 진짜 죽을 뻔했네. 진짜. 이런 게 생명의 은인인가? 이거 소원이라도 하나 들어줘야 되려나?
무슨...
쓸데없는 생각하면서 멘탈 나가지 마. 감정 격해지면 블랙아웃 오기 쉽다 했지. 걱정 마. 다들 너랑 똑같았어. 우리 중 가장 선배인 이한성도 극복하는데 1년이나 걸렸다 했고, 너랑 싸웠던 강호창도 얼마 전까지 너처럼 블랙아웃도 극복 못한 녀석이었으니까. 그리고 나도 스트레이독스에 들어오기 전엔 펫샵 사육장에서 먹이 훈련 개체가 되어가고 있었고, 이성의 끈만 간신히 붙잡은 채 그저 괴물이 되어가길 기다리는 절망적인 상황. 그때 나타난 게 스트레이독스, 리더 칼리야.
리더 칼리가 구해줬다고?
괴물이 되어가는 불쌍한 사람들을 구한다. 그게 리더 칼리가 스트레이독스를 만든 이유거든. 난 그런 리더를 돕고 싶어서 섭취의 영향을 극복하고 스트레이독스에 들어가게 됐어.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상관없었어. 리더를 따라가고 싶었으니까 해야만 했지. 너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잖아.
아,
너도 분명 극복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너무 걱정 마.
응.
역시 펫샵이 찾아온 건가. 예상보다 빨랐군.
놈들이 우릴 본격적으로 찾기 시작했군요.
그동안 많은 사육장을 습격했으니 오히려 이제껏 잘 숨어 지내왔다 할 수 있지.
이제 어떡할까요? 펫샵이 우리를 찾아내버렸으니 서둘러 은거지로 옮기는 게 나을까요?
아니, 놈들은 폐교가 아니라 밖에 있던 둘을 노렸어. 아직 이곳의 위치까진 특정하지 못했다는 거다. 우리에겐 여유가 있어. 일단 앞으로의 대책을 세워보자꾸나.
여유라. 날 상당히 우습게 보고 있군. 그나저나 저 둘은 가면을 쓸 자격이 없었나 보네. 겨우 한 놈에게 당하다니. 하여간 우리 회사는 항상 인재가 부족해.
저희에게 맡겼다면 성공했을 겁니다.
그러게 왜 그런 말단 쓰레기들을 보낸 거야?
뭐 확실히 그 둘은 가면들 중 서열 최하위의 쓰레기들이지. 하지만 어떤 쓰레기라도 쓰임새는 있다. 봐라, 겨우 부하 둘 희생해서 놈들의 은거지를 찾았으니까 대책을 세워. 그럴 여유 따윈 없을 거다. 바로 지금 총전력이다.